국제 정세와 역내 안보 상황이 매우 엄중한 가운데 워싱턴 DC의 대표적인 외교 안보 싱크탱크이자 한미 동맹에 대해서 남다른 관심을 보여준 GSIS에서 오늘 이 연설의 자리를 마련해 주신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. 대한민국은 잠시 위기를 겪었던 게 사실입니다. 아시는 것처럼 아마 전 세계인이 놀랐을 겁니다. 대한민국과 같은 나라에서 비상계엄, 쿠데타 상상하기 어려웠을 겁니다. 아마 또 한편 다시 놀라셨을 겁니다. 저런 정치적 위기를 국민들의 무저항 평화적인 행동을 통해서, 그것도 문화적 행동을 통해서 이겨나가는 것을 보고 대한민국 민주주의 회복력에 대해서 다시 놀랐을 것 같습니다.